할렐루야. 이천이십일 년 이월 팔일 새벽 예배 주님 앞에 올려드리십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존귀와 높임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월의 첫째 주간을, 첫째 주일을 지나고 세상에서의 첫날을 주님 앞에서 시작합니다. 우리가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주님 앞에 집중하고 주님을 예배하며 경배하며 그 말씀을 듣는 시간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님께서 오셔서 영과 혼과 육을 온전히 깨워주시고 주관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증거되어지고 전달되어지고 받아지고 적용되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 하루 일과의 시종, 한 주간의 시종을 주님 앞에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 믿는 사람 일어나 찬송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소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리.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에 온 세상 이기리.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리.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리. 믿음이 이기리, 믿음이 이기리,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리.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쁨 이루시리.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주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리. 믿음이 이기리, 믿음이 이기리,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리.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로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갇히다라고 하는 대목의 이제 첫째 단락을 어, 살펴보시겠습니다. 함께 합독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아멘. 예, 본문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들으시겠습니다. 본문에서 복음은 마귀의 간교한 책략 가운데에서도 증거되고 있습니다. 드로아로 인도하신 성령님의 역사는 마귀의 세력이 강한 빌립보에서 마귀를 여지없이 몰아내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바울과 실라의 신앙과 복음의 승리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오늘 조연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유익을 주는 자라. 아멘.
에, 여기서 점치는 귀신은 푸뉴마 피도나로서 직역을 한다면 퓨돈의 영이 됩니다. 퓨돈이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으로서 땅의 중심이라 여기던 델피에 살면서, 지금도 그 신전 그 기둥이 남아있지요. 그 델피에 살면서 신탁을 전한다. 신의 말을 전하는 뱀이나 혹은 용을 가리킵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 플루타크에 의하면 이 신에 접한 사람을 복화술사라고 부른다고 하는데, 복화술이 뭐예요? 인형을 한 손에다 들고 입을 움직이지 않으면서 인형과 대화하는 그런 것을 복화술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고대의 종교적인 형태로 나타났다는 것이죠. 그래서 입을 움직이지 않으면서 소리를 내므로 그들의 말을 그들 안에 있는 신의 소리라고 여겼답니다. 어느 시대나 신접해서 미래를 말하는 통찰력이 있는 사람은 세상 사람들의 마음을 사게 됩니다. 빌립보에도 신접한 여종이 있어 사람들의 미래에 대한 호기심의 욕망을 채워주면서 돈을 벌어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행위는 마귀가 사람들의 영적인 무지와 헛된 욕망을 이용해서 그들의 마음속 왕좌에 군림하도록 허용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에도 이런 신접한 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들은 이 신접한 자의 말을 들어보지 않고서는 어떤 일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빌립보의 신접한 요종과 다를 바가 없는 마귀의 도구이며 종일 것입니다. 좋은 말이 신접, 신을 접촉했다라고 하는 말이지, 하나님의 성령을 제외한 모든 신접은 귀신 들림을 말하는 것이지요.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의 실체는 복음을 대적하는 마귀의 훼방인 것입니다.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속에 있는 마귀는 첫째로 믿음으로 행하는 일을 훼방했습니다. 점치는 여종을 지배하는 귀신은 바울과 실라의 빌립보 전도를 바라만 보고 있지 않았습니다. 십육 절 초반에 기도하는 곳에 갈 때뿐만 아니라 십팔 절에서 가르치며 권하는 여러 날 동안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귀신의 훼방 때문에 사역을 중단시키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것을 역이용하여 더 풍성한 열매를 거두시고 더 영광을 받으시는 계기로 삼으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선을 행할 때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둘째로 점치는 여종 속에 있는 귀신은 쫓아다니며 훼방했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아멘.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은 바울과 실라를 쫓아다니면서 소리를 질러 복음을 훼방했습니다. 바울은 여러 날 동안 계속되는 훼방으로 전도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오늘날 사마귀의 유혹은 택한 자라도 넘어뜨리는 대단히 위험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빌립보 교회를 향한 바울의 적절한 권면에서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여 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아멘. 이 말씀은 무엇에든지 악한 유혹이 도사리고 있는 삶 속에서 절박감을 상기시켜주며 넘치는 악의 유혹에서 벗어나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언제나 변함없는 신앙을 유지해야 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점치는 여종 속에 들어있는 귀신은 복음까지도 악용을 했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아멘. 많은 빌립보 사람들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귀신 들린 여종은 높으신 하나님의 능력과 복음의 가치를 알고 있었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입니다. 똑똑한 사람은 몰라도 멍청한 귀신 들린 사람, 귀신은 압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로 주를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나니라. 아멘. 그러나 귀신 들린 여종이 스스로 복음을 인정한 것은 빌립보 사람들이 하나님을 유일한 구원의 길이 아니라 마귀 정도의 능력을 지닌 또 하나의 신으로 여기게 하려는 관계였습니다. 영생을 주시는 유일한 그리스도의 복음이 교묘한 방법으로 원수 마귀에 의해 격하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그 누구도 구원을 얻을 수 없다고 스스로 증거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이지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이는 어떠한 경우에도 약화되어서는 안 되는 사항입니다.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이를 약화 또는 퇴색시키는 사람들은 모두 귀신 들린 여종처럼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질시키려는 마귀의 궤계에 악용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아멘. 바울과 그 일행은 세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갔습니다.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권위를 회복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제 격하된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빌립보 사람들에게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라고 마귀에게 명령한 것이 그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실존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권위를 모독하는 것을 종종 대하게 됩니다. 이러한 그들은 사람들로 하여금 윤리나 사상만을 제공하는 다른 종교의 신봉 대상들과 같은 것으로 하나님을 오해하게 합니다. 그럴 때 성도는 결코 잠잠히 있어서는 안 됩니다. 침묵은 더 이상 미덕이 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논리를 인정하는 것이며 나아가 우상에 굴복하는 것입니다. 이 대목에서 죄책감이 듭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기독교 신앙을 핍박하는 자를 향하여서 몰라서 그러는 걸 말, 싸우면 뭐하나 똑같은 사람 되지 라고 하면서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지나쳤던 것이 그들의 말을 인정하는 것이 되고 하나님을 부인하는 결과가 됐다고 하는 대목에서 심한 죄책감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예수님 이름으로 회개기도 올립니다. 아멘. 자신에 대한 불이익, 분쟁이 예상되더라도 성도는 하나님의 권위의 회복과 불신자의 회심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담대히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 바울과 그 일행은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냈습니다. 점치는 여종을 주장하던 귀신은 여종의 주인을 경제적으로 이롭게 한다는 이유 때문에 오히려 환영을 받는 존재였고 그 영광의 자리에서 빌립보 사람들을 미혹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고 경제적인 유익과 미신적인 신앙에서 택한 백성들을 건진 것입니다. 해결되지 않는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 때문에 우리는 신앙 원칙을 무시하거나 도외시해서는 안 됩니다. 언제나 사마귀는 그러한 현실을 가져다 줌으로써 신앙을 포기하게 하지만 우리는 신앙 원칙에 입각해서 행동해야 합니다. 그것만이 우리가 사는 길이며 참 자유를 얻는 길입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본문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이 바울의 전도사역을 앞뒤로 떠들며 다니다가 참지 못한 바울이 그 여종 속에 있는 귀신을 내쫓아버리는 내용입니다. 점치는 귀신이 바울의 일행 앞에서 떠들었다는 것은 매우 흥미있는 일입니다. 어쩌면 이것은 자신의 점치는 능력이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라고 위장하기 위한 사탄의 술수인지도 모릅니다. 교회 안에도 자신의 탐욕이나 거짓을 은폐하기 위해 가끔 거액의 현금을 하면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유용하게 쓰는 자들은 없는가 살펴보아야 되겠습니다. 표를 얻기 위한 정치인들이 교회에 와서 등록을 하고 나는 기독교인입니다 라고 하는데 막상 일하는 것을 보면 기독교를 폄하하는 차별금지법을 발의하고 그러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업을 위하여서 교회에 나온 믿지 않는 크리스찬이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 이러한 자들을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과 같은 부류로 취급을 하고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 귀신은 그에게서 나오라 라고 치료하는 살아있는 깨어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빌립보의 복음이 전파될 때에 바울과 그 일행을 방해하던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속에 있는 귀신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쫓아내는 대목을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우리에게 전달되었으니 이제부터는 우리 앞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신앙을 부인하는, 부적절한 말을 하는 불신자들을 향하여서, 세상 사람을 향하여서 담대하게 강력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바울과 같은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화평한 것이 좋다, 몰라서 그런다 라고 사람을 생각하고 체면을 생각하고 화해를 생각했더니 결국은 그것이 사탄 마귀 귀신을 인정하는 꼴이 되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받으며 회개하오니, 지난날의 과오는 주님의 보혈로 성령의 불로 주님의 보혈로 씻으시고 성령의 불로 태우셔서 주님의 등 뒤로 던져버리시고, 이제부터는 절대로 주님의 이름에 영광을 가리는 자들을 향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대적할 수 있는 용감한 전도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오늘 이제 재차 대한민국 바로세우기 국민운동본부 삼일절 앱 깔기 거리 홍보 활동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준비할 것들도 있고 기도할 시간, 말씀 연구할 시간이 줄어드는 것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주시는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적은 시간에도 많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교회 안에서만의 신앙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에서 세상을 밝히는 빛이요 세상을 치유하는 소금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 한 말씀을 실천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인생이 하루 일과와 이 대한민국과 한국교회를 주님께서 지켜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한번 다시 올려드리고 기도로 나가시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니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길로 큰 죄에 빠지리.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리. 믿음이 이기리, 믿음이 이기리. 주 예수를 믿음에 온 세상 이기리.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그 영생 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리. 믿음이 이기리, 믿음이 이기리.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리. 믿음이 이기리, 믿음이 이기리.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리. 아멘. 주여 삼창하며 기도로 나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이월 첫째 주간에 세상에서의 첫날.